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내용보다 좀 특이하게 문득 아, 내가 50대 후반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50대 60대에 제발 이것만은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들이 몇 가지 생각이 나서 정리를 해서 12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제 의견을 받아들여도 되고 또 거부하셔도 됩니다. 그냥 참고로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보증을 함부로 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에 이끌려서 아는 사람이 부탁이니까 어쩔 수 없이 보증을 서게 되는데, 그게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에 나의 전 재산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함부로 보증 증서에 도장을 찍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부동산이나 그게 뭐 땅이 됐든 아파트가 됐든 모든 부동산을 자녀에게 유산으로 가급적 물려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식들끼리 법정에서 만나는 경우가 무진장 많습니다. 뭐 다소 집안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냥 다 쓰고 가는 게 상책입니다. 특히 아파트가 딸랑 한 채만 남았다면 역모기지를 해서 연금처럼 따박따박 받아 쓰는 게 상책입니다. 이른바 주택연금이라고 하죠. 정부 측인 주택금융공사에서 은행에 보증을 해주고 은행은 매월 일정 금액을 이제 고객에게 대출을 해주는 셈입니다. 자격 요건으로는 9억 이하의 거래 가격이 9억 이하여야 되고, 그리고 실제 내가 거기에 살아야 합니다. 실거주자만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사망 시 원리금이 주택가격을 상회할 경우, 그러니까 은행에서 내준 돈이 아파트 가격이 떨어져서 아파트 가격을 넘어갔을 경우 상속인은 그 돈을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좋은 제도이죠. 그죠? 국가에서 보증을 해주고, 또 만약에 이 주택연금을 신청했는데 너무 일찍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면 그 남은 돈은 다 상속인들에게 계산해서 정확하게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내가 거기에 거주하면서 혜택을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자식들한테 물려줄 생각하지 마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서 거주하시면서 연금 따박따박 잘 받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도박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고스톱, 화투를 비롯해서 호수공원에 앉아서 심심풀이 내기 장기도 안 됩니다. 내기 바둑도 안 됩니다. 심지어는 경륜이나 뭐 경마 절대 안 됩니다. 삶이 엉망이 됩니다. 오죽하면 중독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도박 중독, 뭐 알코올 중독, 이것처럼 끊기가, 마약도 중독에 해당되죠. 그죠? 끊기가 어려운 것들을 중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국가에서 마치 합법적인 것처럼 고객들의 돈을 뜯어가는 경마, 경륜 이런 것들이 왜 돈을 딸 수 없는 구조이냐면 30% 정도 국가에서 선세금을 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베팅하면 3,000원을 제하고 7,000원을 가지고 그 베팅한 고객들끼리 나눠 먹는 구조이기 때문에 절대 돈을 딸 수 없습니다. 일확천금 있을 수도 없고 꿈꿔서도 안 됩니다. 도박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삶이 엉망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네 번째, 과도한 술, 담배는 건강을 해치는 일이기 때문에 지나치지 않은 음주, 지나치지 않은 금연만이 방법이라고 합니다. 특히 담배는 터널에서 미세먼지를 주구장창 마시는 것과 똑같은 효과라고 하니까 가급적이면 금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어서 다섯 번째, 며느리한테 사위한테 엄마처럼 생각하라고 아버지처럼 생각하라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아예 간섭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며느리한테 카카오 스토리 친구 신청하지 마십시오. 아들놈이 처가에 가서 애교 떠는 사진 도배한 그 모습 보면 오히려 속상하지 않습니까? 간섭하지 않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제 다 성인이기 때문에 각각 독자적인 가족을 꾸려서 살아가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가족이 아닌 셈인 거죠. 그죠? 또 하나의 가족으로 독립되어서 가족을 꾸린 거니까 나는 그냥 나하고 같이 사는 사람, 내 부인, 내 남편에게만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괜히 며느리한테 간섭해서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간섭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배우자에게 잔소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잔소리를 통해서 뜯어 고치려고 했는데 못 고쳤잖아요. 안 되는 겁니다. 사람 변하기 쉽지 않습니다. 애들 떠나고 나면 남는 건 그놈 한 놈이고 남는 건 그년 한 년입니다. 제발 배우자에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느끼는 건 음식하는 걸 요즘에 네이버 보고 유튜브 보고 배워서 주로 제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동치미도 제가 했는데 맛있었고 깍두기, 심지어는 고들빼기까지 제가 직접 담가서 먹었습니다. 열무 물김치 완전 대박이었습니다. 빨간 국물 내는 열무 물김치, 하얀 국물 내는 열무 물김치. 여름에 제가 국수를 좋아해서 열무 국수를 엄청 많이 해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순두부, 제가 곱창을 넣어서 순두부를 할 예정입니다. 곱창 순두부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그 곱창 9,900원에 요기 정육점에서 팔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요리는 순두부 요리입니다. 남자들 요리하십시오. 남자들 설거지하십시오. 남자들 빨래하십시오. 남자들 또 뭐 있지? 하여간 무조건 시키기 전에 다 하십시오. 아, 재활용 버리는 거 이런 거 그냥 독자적으로 하십시오. 아, 부인이 여보 이거 빨래 좀 개줘. 그러면 지나가는 개새끼 주지 말고 내가 직접 차곡차곡 한번 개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주도적으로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여보라는 뜻이 어떤 단어 의미를 갖고 있냐면 같을 여자의 보배보자를 갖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보라는 호칭 그 안에는 당신은 내게 보배와 같은 존재입니다. 뭐 이런 뜻이 들어있는 거죠. 근데 그 보배와 같은 존재에게 매일 속상하게 하고 마음의 상처를 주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어쨌든 몸과 마음을 바쳐서 충성을 다하는 서로서로 옆집 아줌마, 옆집 아저씨한테 대하듯이 그렇게 손님 대하듯이 옆집 아줌마, 옆집 아저씨한테 손님한테 큰 소리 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서로 마음 상하지 않게 잘 서로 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후배한테 인생 상담하려고 들지 말라는 겁니다. 소위 꼰대 노릇 하지 말라는 건데 내 인생도 개판이고 내 인생도 엉망인데 누구한테 조언을 하겠습니까? 그냥 내 인생 너나 잘하세요. 예, 그게 참 정답입니다. 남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루 내 삶에 집중해서 좀 더 행복하기를, 좀 더 건강하기를 기원하는 그런 가족주의의 삶을 추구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종교나 정치에 너무 깊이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여럿이 모인 자리에서 종교 얘기하고 정치 얘기하면 갈등이 증폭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여럿이 모인 자리에서 종교나 정치 얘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에서 절에서 봉사하는 거, 그 반만이라도 집에서 봉사하면 정말 화목한 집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봉사정신, 그게 어떤 꼭 종교나 정치에 빠지지 않더라도 충분히 봉사는 가능하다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 열 번째, 손주에게 올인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손주에게 괜히 올인해봤자 마음만 더 공허해지고 팔다리 더 쑤십니다. 아이를 봐달라고 했을 때 내가 봐줄 수 있으면 흔쾌하게 허락할 수 있는데 여의치 않으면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대신 손주가 얼마나 귀엽겠습니까? 그죠? 데이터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손주하고 같이 생활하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행복지수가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건이 돼서 건강이 허락하는 한 봐줄 수 있으면 내가 내 주체적인 의견으로 봐줄 수 있으면 봐주지만 만약 여의치 않으면 거절해도 무방합니다. 대신 이제 가끔 만났을 때 손주에게 맛있는 거 사주면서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 11번째, 자식 자랑 함부로 하지 말아야합니다. 그 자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마라톤 인생을 누구나 다 살고 있는데 한때 잘 나갔다고 해서, 한때 우등생이었다고 해서 영원한 우등생은 아니라는 거죠. 굳이 자랑할 거면 아들한테 <laughs> 조용히, 딸에게 조용히 난 내가 이러이러해서 무척 자랑스러웠단다. 그걸로 끝. 이웃 할머니들, 이웃 할아버지들 열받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12번째, 좋은 옷 사는 거에 목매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저는 운동복이나 아니면 운동기구 좋은 거 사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저는 탁구를 좋아하니까 심지어는 탁구대도 집에 있습니다. 탁구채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건강을 돌볼 좋은 옷을 사는 것보다는 자기 건강을 돌보는 일에 좀 더 투자하시는 게 전 맞다고 봅니다. 살림살이도 과감하게 그냥 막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재활용 날에 1년에 두세 번 안 쓰면 그냥 과감하게 버리듯이, 인간관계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만 주변에 남겨놓고 다 과감하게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만날 때마다 속에서 열불이 나고 짜증이 나는 사람 계속 만날 필요 있습니까? 행복하게도 우리한테 주어진 인생은 짧은데, 자, 오늘은 제가 50대, 60대에게 이런 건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 해서 여러분도 삶을 보다 윤택하게 행복하게 꾸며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거래 1등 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